안녕하세요. 셀러의 정석입니다. 이번 주도 판매가 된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구매대행 업로드 뭐 해야 되겠는지 모르겠는 분들이나 아니면 구매대행 소싱 막히신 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왜 제가 판매가 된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면 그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왜 그걸 그대로 베껴서 업로드를 하면 도움이 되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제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되게 기초적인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나서 제가 판매가 된 제품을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내용 아시는 분들은 그냥 뒷부분부터 보시면 되시고, 처음 보시는 분들 그리고 구매대행 초보자 분들은 이 앞부분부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영상이 알고리즘에 뜨셨다는 거는 구매대행에 되게 관심이 많으시거나 구매대행 제품 업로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까지 보시게 됐을 거거든요. 일단은 이 영상 보시게 된 거 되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거고, 구매대행에 관심이 많으시거나 또 열심히 하고 계시기 때문에 구매대행 닥등도 열심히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러면 구매대행 닥등을 열심히 하셨을 때 1만 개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1만 개나 등록을 열심히 하셨을 때 그 중에 몇 개의 제품이 판매가 되냐면요, 실제로는 10,000개 중에 100개 정도만 판매가 되고 나머지 9,900개 판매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누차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고, 그리고 실제로는 이게 사람에 따라서 편차가 있는 통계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10,000개 등록을 하면은 뭐 수백 개가 판매가 되시는 되게 판매가 많이 되는 분도 계시고, 실제로 판매량이 100개도 채 안 되는 분도 계세요. 근데 이거는 개인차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10,000개 중에 100개 정도 판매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100개가 실제로는 매출을 많이 만들어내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100개가 꾸준하게 판매가 되는 제품들이 생기게 돼요. 실제로 효자 상품 정도가 되려면 매일매일 판매가 되는 거를 저희가 효자 상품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매일매일 판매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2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이 정도가 판매가 돼도 괜찮은 제품이 맞거든요. 그래서 그런 제품군들이 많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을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많이 등록을 해도 전부 다 판매가 되는 것도 아니고 통계적으로 1% 정도만 겨우 판매가 되고 99% 판매 안 된다. 근데 이 1%를 찾기 위해서 닥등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고민을 해서 이 100개만 따로 골라서 업로드 할 수는 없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있거든요. 실제로 100% 그러한 방법은 없지만 유사하게 흉내낸 방식이 몰털이 방식이고요. 이 몰털이 방식이라는 거는 다른 사람이 판매했던 제품을 내가 그대로 베껴서 업로드를 하면 상대방이 판매를 잘했기 때문에 나도 그 제품을 같은 확률로 판매가 될 것이다, 이런 아이디어에 착안을 해서 판매가 된 제품을 베껴서 업로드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최근에 또 소싱기가 많이 발전을 했기 때문에 소싱기에서 알려주는 그 제품을 그대로 업로드를 하면 또 몰털이 방식을 또 쉽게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 방식들을 가지고 강의하시는 분들이 또 비싼 값을 받고 그런 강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 영상에서 무료로 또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픽투셀이라는 프로그램이랑 셀러라이프라고 하는 프로그램 자체가 제가 처음에 소개를 해드렸을 때보다 좀 패치가 많이 되어서 바뀐 내용이 좀 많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부터 차근차근히 또 찍어서 업로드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무료 강의 영상도 다른 데서는 몇백만 원씩 내고 들어야 되는 그런 유료 강의이지만 제 채널에서 무료로 배울 수 있게 또 업로드 할 테니까 또 기다려주시면은 차근차근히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러한 이유 때문에 소싱기도 쓰고요. 그래서 제가 판매가 된 제품을 보여드리면 그거를 그대로 베껴서 업로드를 하시면 또 판매가 될 확률이 생각보다 많이 높을 거예요. 저희 수강생 분들도 그렇고 저희 구독자 분들도 그렇고 이 제품을 알려드렸을 때 그대로 베껴서 업로드를 하셔서 생각보다 잘 판매가 된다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그냥 그대로 베껴서 업로드 하시면 돼요. 일단 그렇고, 한 가지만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제품별로 무게에 따라서 배송비가 다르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초보자 분들은 이 배송비가 얼마씩 나올지 가늠이 잘 안 되거든요. 이거는 무거우니까 얼마 나올 거고, 이건 가벼우니까 얼마 나올 거고, 이런 걸 잘 몰라요. 그거를 구매 대행을 3개월, 4개월 이상 하시게 되면 빨리빨리 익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눈대중으로 봐도 대략적인 배송비를 어느 정도 맞출 수는 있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이 특히 어려워하시고, 그리고 무게를 눈대중으로 보고 파악을 잘 못하시는 분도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판매가 된 물품을 알려드리면서 그 제품의 배송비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 배송비의 기준은 ASAP 배송대행지에서 나온 배대지 배송비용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ASAP 배송대행지에서 나온 그 배송비를 그대로 알려드리니까 또 똑같이 배송비를 적고 싶으신 분들은 ASAP 배송대행지로 들어가셔서 추천인에다가 TOPSELLER 이렇게 영어로 topseller라고 적어주시면 아마 영업일 기준으로 다음날쯤 확인하시면 VVIP 등급으로 등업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VVIP 등급으로 영업일 정도 하루 정도 기다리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래서 ASAP 배대지 기준으로 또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하나하나씩 제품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렇게 제품 사진을 보여드리고 판매가 되는 키워드가 어떤 건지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타오바오 카메라로 또는 이 화면 캡처를 하셔가지고 여기 있는 이 딱 이 영역만 캡처를 하셔서 타오바오에다가 이미지 업로드를 하시면 이 제품 그대로 찾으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랑 비슷한 제품, 그리고 이거랑 똑같은 제품을 그대로 수집하셔서 업로드를 하시고 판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제품부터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복이라고 하는 글자가 적혀 있는데 요거는 중국 목각 장식품 이런 식의 키워드로 판매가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크기도 별로 안 크잖아요. 30cm, 33cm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배송비가 7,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또 뭐 선물용으로 구매를 한 건지 아니면 집에 장식품으로 놔두려고 구매한 건지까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또 요렇게 특이하게 생긴 것도 판매가 됐어요. 다음 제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제품에 경동 택배로 이관이 되는 대형 화물 제품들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구매대행 제품이 크고 비싸고 무거운 것이 돈이 된다는 거 이 여러분들 좀 잘 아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보실 때 도움이 되는 제품들이 좀 나올 겁니다. 구매대행 제품으로 판매를 할 때 값어치가 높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두 번째 제품은 책상이고요. 그냥 책상이고 이거는 배송비가 34,000원 정도 나왔어요. 책상은 무게가 정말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배송비가 다양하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의 제품은 배송비가 한 34,000원 정도 나오는구나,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것도 경동으로 이관이 된 그런 책상이에요. 다음 제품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세 번째 제품이고요. 강아지가 올라가는 계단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강아지 계단이라고 하는 키워드로 판매가 되는 제품이에요. 이 강아지 계단이 여기 안에 보시면 또 강아지가 들어갈 수 있는 집처럼도 되어 있는데 제품이 이런 식으로 배송이 되면 당연히 경동 택배로 이관이 되거든요. 부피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크기가 큰 거, 부피가 큰 것도 무게가 가볍다 할지라도 경동택배로 이관이 돼요. 좀 이따가 보여드릴 제품이 하나가 그런 게 있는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배송이 되면은 경동으로 이관이 됐겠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조립식 제품으로 배송이 되거든요. 납작하게. 그래서 이거는 경동으로 이관이 되진 않았고 그냥 배송비는 배대지에서 20,000원 정도 나온 제품이에요. 일단은 강아지 계단이라는 것도 판매가 됐습니다. 다음 제품으로 넘어갈게요. 오늘의 네 번째 제품이고요. 되게 복잡하게 생겼는데 되게 특이한 게 판매가 됐어요. 이거를 백일잔치 장식 아니면 돌잔치 장식 이런 식의 키워드로 판매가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어린 아이의 파티를 위해서 꾸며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배송비가 18,000원 정도 나왔고요. 또 부피가 있는 것들이 더러 좀 섞여 있기 때문에 이것도 경동 택배로 이관이 됐어요. 아기를 위해서 파티를 할 때 사용하는 그런 장식품도 이렇게 또 판매가 됐어요. 다음 제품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 보시면은 되게 다양한 제품이 판매가 되는구나 뭐 이렇게 또 생각도 드네요. 오늘 다섯 번째 제품이고요. 의자, 그냥 의자. 요거는 이렇게 배송이 되는데 부피도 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배송비가 21,000원이 나왔어요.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의자가 하나만 판매가 되는 게 아니라 4개, 5개 아니면 20개 이런 식으로 대량으로 판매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이번 거는 하나만 단독으로 판매가 되었는데 의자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다양한 거를 업로드 하시면은 또 한꺼번에 여러 개가 판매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의자 업로드 하실 때 좀 참고하셔서 업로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의자고 배송비 21,000원 정도 나왔어요. 다음 제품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여섯 번째 제품이고요. 인형 보관함이에요. 투명으로 되어 있는 인형 보관함. 배송비가 그렇게 크게 비싸지 않아서 배송비는 15,000원 정도 나왔는데 보시면 부피가 되게 크거든요. 텅 비어있고 크기가 커요. 이렇게만 해도 140cm나 되고 가로로 30cm나 되고, 요즘에 젊은 분들이 인형도 되게 많이 사잖아요. 인형 뽑기 하면은 인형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또 기념품으로 인형도 되게 많이 사는 것 같은데 솔직히 예쁜 쓰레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제 그냥 개인적인 입장에. 근데 버리기 아깝잖아요. 근데 인형 보관함이 투명으로 되어 있으니까 안에다가 넣어 놓으면 내 예쁜 인형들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젊은 여자분께서 이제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이거 보시면은 부피가 커서 가벼운데도 배송비는 15,000원 정도 나왔지만 이거는 경동택배로 이관이 된 제품이에요. 이런 것도 판매가 되는구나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일곱 번째 제품이고 요거는 철제 세면대예요. 세면대. 보시면은 빨래판도 있네요. 그래서 요런 세면대 제품이 판매가 됐고 이거는 배송비가 41,000원 정도 나왔어요. 아까 다른 배송비에 비하면 되게 무겁죠. 거의 책상보다 무겁거든요. 이 책상이 배송비가 34,000원이 나왔는데 이거는 41,000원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 철제로 되어 있어서 무게가 무거워서 배송비가 좀 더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제품 배송비가 41,000원 나왔는데 경동택배로 또 이관이 됐어요. 또 무게가 좀 나가고 또 크기도 크기 때문에 이거는 경동택배로 이관이 됐고 철제 세면대라고 하는 제품으로 판매가 됐어요. 다음 제품 보여드릴게요. 오늘 여덟 번째 제품이고 그냥 차박 텐트예요. 차 뒤에 이렇게 텐트가 있는 차박 텐트이고 이거는 배송비가 19,000원이 나왔습니다. 텐트는 또 접으면은 부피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경동으로 이관은 안 됐고 그냥 배송비만 딱 19,000원 정도 나왔어요. 다음 제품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아홉 번째 제품이고 요것도 부피가 크고 무거워서 경동으로 이관이 된 그런 제품이에요. 이거는 책상이긴 한데 L자 책상, 기역자 책상, 니은자 책상, 코너형 책상 이런 식의 키워드로 판매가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배송비가 29,000원이 나왔고요. 이것도 경동으로 이관이 됐어요. 요렇게 기역자로 생긴 요런 책상도 판매가 됐네요. 다음 제품, 오늘의 마지막 제품이고 이거는 조각칼 세트 또는 도장칼 세트 이런 식의 키워드로 판매가 된 제품이거든요.
그렇게 안 크고요. 손바닥만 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크기가. 그래서 요거는 배송비가 6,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또 칼이나 이런 제품은 흉기류는 원래 통관할 때 통관이 안 되는데, 이런 거를 보면 세관에서도 흉기로 구매를 한 것인지 아니면 조각칼 용도로 구매한 것인지 이걸 보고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흉기류가 아니라 그냥 조각칼이라서 또 통관이 잘 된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가르쳐 드릴 거는 제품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매주 10개씩 가지고 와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보시고 돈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또 매번 들어와서 댓글 열심히 적어주시는 분들 계신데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번 주부터 이제 차근차근히 강의 영상도 찍어서 올릴 테니까 또 많이 봐주시고, 또 이 영상 도움 많이 되셨으면 매번 하는 말인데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댓글에 그냥 감사합니다만 적어주셔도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가르쳐드릴 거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